매트리스는 스팀으로, 스마트폰은 알콜로, 수저는 끓이면 된다는데 칫솔은 그냥 버린다고요? 잠깐만, 잠깐만, 이거 빨리 보고 한 번만 따라해보세요. 과산화수소를 들고 와 물과 1대1로 섞어 5분만 담거나 보세요. 칫솔에 남아있는 세균을 죽이는데 탁월합니다. 아, 이깟 칫솔에 과산화수소까지 살 필요 있냐고요? 그럼 집에 있는 구강청결제를 물과 1대1 비율로 섞어 5분만 담가놔주세요. 박테리아 제거에 효과적입니다. 아, 구강청결제가 아깝다고요? 그러면 식초와 물을 1대1로 섞어서 5분만 담가보세요. 불쾌한 냄새까지 잡아줄 수 있답니다. 아, 식초 냄새가 더 불쾌하다고요? 아니면 종이컵 한 컵에 물과 소금 한 스푼을 섞어 30분 정도 담궈주세요. 칫솔 살균과 세척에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. 정말 이것도 귀찮다고요? 그러면 이제 마지막 숨겨진 치트키를 써야 하는데, 치트키를 알려주기 전에 지금까지의 방법이 마음에 들었다면 여기 보이는 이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 치트키는 역시 찝찝한 칫솔은 한 달에 한 번씩 갈아주는 게 제일 베스트죠. 혹시나 여러분이 알고 있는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